프리히스토릭 킹덤의 새로운 dev 소식이 공개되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재 피티비, 일종의 테스트 서버로 업데이트를 해서 즐길 수 있는데요. 곧 새롭게 추가될 내용은 무엇이 있을지 큰 내용만 모아봤습니다. 플라테오사우루스가 곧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플라테오사우루스는 트라이아스기 후기에 유럽과 그린란드 등에서 서식했던 초식 공룡으로 원시 용각류의 대표적인 공룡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피티비에서 지난번에 첫 번째로 추가되었던 라엘리나사우라와 함께 유저들의 공원을 한층 흥미롭게 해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일단 공개된 스크린샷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용각류들은 네 발로 걸어 다니는데 플라테오사우루스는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트로스싱엔시스 모식종만 등장할 것으로 보여지며 제가 자세한 건 모르기 때문에 고생물 박사인 여러분들이 댓글에 알려주시면 저도 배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사진 중에 공원 스태프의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이 소식은 뒤에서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을 관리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공원 부대시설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적재함, 로딩 베이부터 보면 공원의 자원을 들여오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건설을 해야 하는 건물이며 쉽게 말해서 물류센터 포지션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에는 소량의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데 만약에 더 많은 양의 물품을 보관하려면 물품 보관 창고, 스토리지를 추가적으로 지어야 한다고 하고요. 공원에 재고가 부족하면 트럭이 월말에 한 번씩 물품을 싣고 들어온다고 하는데 아마 이건 완전 자동화는 아닐 것 같고 플레이어가 어느 정도 뭔가 설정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대 두 대의 트럭을 추가해서 물품 배송 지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원이 점점 커지고 바빠지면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겠죠. 트럭이 물류센터를 들어갔다 나오는 모습도 구현이 되어 있는데 비록 이게 사라지는 모습 약간 요런 거긴 하지만 이런 소소한 것 하나하나가 보는 재미가 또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공원이 커지면 그만큼 들여오는 물품의 양도 늘어날 텐데 로딩 베이 자체에서도 물품을 보관할 수 있다고 했지만 소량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재정이 넉넉하다면 물품 보관 창고, 스토리지를 추가적으로 건설해서 물품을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원에 필요한 굿즈부터 동물 먹이까지 보관이 가능하고 공원 주변에 배치를 하면 배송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속도는 생명이니까 전략적으로 배치를 해야겠죠. 사육사 관리자는 이 물품 보관 창고에서 필요한 물품을 가져간다고 하고 창고 하나당 최대 사 점 팔 톤의 물품을 보관할 수 있으며 현재 어떤 물품이 얼만큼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고 플레이어 마음대로 물품 제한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동물들의 배설물 처리를 어떻게 해야 효율적일까요? 그냥 버리기에도 소량이 아니기 때문에 직원들은 퇴비실로 배설물을 옮겨서 서식지를 깨끗하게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배설물을 생산소에 가져가 동물의 먹이를 생산하여 공원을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까지 디테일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공원을 관리하는 것에 재미를 느끼고 싶어 한다면 충분히 재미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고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먹이는 식물, 과일, 고기, 생선, 곤충 등을 재배할 수 있고요. 퇴비가 없어도 이 생산소는 돌아는 가지만 상당히 감소된 비율로 식량을 생산한다고 하네요. 생산소에서 식물이 자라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먹이만 생산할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생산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퇴비실은 필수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건물로 보여지고 직원들은 오지게 배설물을 치워야겠네요. 월급 엄청 올려달라고 하겠는데? 공원의 물류를 담당하거나 동물의 서식지를 관리하려면 다양한 스태프가 필요한데 이제 직원들이 슬슬 여러분의 공원에 이력서를 내고 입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수리공, 관리인, 사육사, 노동자, 보안관, 수의사 등 다양한 직원이 있고 어감이 살짝 이상한 것 같지만 노동자, 배달원은 동물에게 필요한 먹이나 키오스크, 레스토랑, 선물가게에 필요한 굿즈부터 식료품까지 전부를 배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복장은 흰색 안전모를 쓰고 있고 흰색 셔츠에 주황색의 안전조끼를 착용하며 검은색 바지를 입고 검은색 작업화를 신고 있네요. 안전모를 쓰는 걸 봐서는 예전에 물품들이 섬으로 들어올 때 항구에 작업을 하게 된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걸 생각하고서 안전모와 안전조끼를 착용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사육사는 뭐 설명이 필요할까요? 동물들에게 먹이를 공급해주고 서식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직원입니다. 복장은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있고 초록색 상의와 베이지 하의를 입고 두꺼운 장갑과 고무 장화를 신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왼쪽 가슴과 왼쪽 어깨 그리고 등 뒤에는 프리히스토릭 킹덤의 로고가 새겨져 있는 게 확인되네요. 직원 게이트로 사육사가 들어가는 장면과 먹이통에 먹이를 채우는 장면이 추가로 공개되었는데 아직은 사실 좀 어색하긴 합니다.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면 바퀴 달린 손수레를 끌고 다닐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세히 보면 손수레를 기울여서 먹이를 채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대가 되죠? 선사시대 테마파크에 방문한 손님들이 더 이상 단세포를 가진 모습을 떠나서 셀카를 찍는 모습이나 길을 잃어버려 머리를 긁적이는 모습, 무언가를 보고서 손가락으로 가르치고 박수를 치며 기뻐하는 모습 등 손님들의 행동과 감정 표현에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벤치에 앉아서 쉬는 모습도 볼 수가 있을 텐데 쓰레기통을 사용하는 에이아이도 추가가 된다고 했지만 아직 사용하는 모습은 공개된 게 없네요. 이 밖에도 손님의 피부색부터 옷의 다양함을 볼 수 있는데 반팔과 반바지부터 체크무늬 셔츠에 청바지, 빨간 점퍼에 검은 바지, 트레이닝복 등 여러가지 의상도 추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밖에 앞으로 추가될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업데이트 십이에서 아파토사우루스, 브론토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가 추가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르단, 스페인, 영국, 탄자니아, 캐나다, 코스타리카 맵이 있는데 습지랑 연안 쪽에 관련된 맵은 아직 없기 때문에 아마 추가가 되면 이 둘 중 하나가 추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떤 지역으로 추가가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혹시 추가가 된다면 어떤 지역에 어떤 맵을 원하시나요? 에스엔에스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이 기능이 추가가 되면 어, 직원과 소통이 가능해져서 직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부터 직원 급여 협상까지도 가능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급여 협상 같은 경우는 자신은 이 공원에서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집주인이 집세를 올려서 급여를 조금 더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요구사항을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때 플레이어는 연봉을 올려줄지 아니면 그렇게 하지 않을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봉을 올려준다면 그 직원은 더 열심히 일을 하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직원이 공원을 나가거나 뭐 이런 일도 있지 않을까, 좀 재밌는 부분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나이젤 마븐도 이 에스엔에스 기능을 통해서 무언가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예를 들면 동물에 관해서 정보를 얘기해 준다거나 만족도가 떨어져 있는 동물에 대해서 플레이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조언을 해주거나 뭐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업데이트 십삼에서는 동물의 상호작용, 사회활동과 무리짓기, 그리고 동물의 사망 관련된 내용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동물들이 서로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 같은 종끼리 장난을 친다거나 뭐 밥을 먹으러 간다거나 뭐 여러 가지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동물이 죽는 그런 내용들도 추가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동물이 죽는 것은 배고프거나 목이 말라서 죽는 경우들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 죽는 경우들도 있고, 그다음에 질병에 걸려서 죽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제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어쩌면 이쯤에 동물의 나이에 관련된 것도 이쯤에 새롭게 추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나이를 조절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한 적이 있, 있기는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동물이 죽는 시스템이 이때 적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추측을 해보고요. 질병까지는 아마 업데이트가 되기에는 조금 범위가 넓지 않을까, 질병은 아마 이때 적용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 오히려 나이가 이때 추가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동물 거래 기능도 활성화할 예정인데 매달 무작위로 제공되는 동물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판매는 안 되고 구매만 가능한 건지 정확히는 아직 모르겠는데, 플래닛주 프랜차이즈 시장이 생각나는 그런 거래 기능 시스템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십사에서는 새로운 두 종의 동물이 추가 예정이고, 업데이트 십오에서는 새로운 종 한 종과 동물 풍부화에 관련된 지능 업데이트, 고식물학 업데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풍부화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기는 한데 이거를 동물들이 사용하는 모습이 딱히 애니메이션 같은 게 없어요. 자연스럽게 동물들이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고식물학에 관련돼서는 예전에 그 업데이트를 해주겠다 언급을 제작진들이 한 적이 있었는데 업데이트 십오에서 추가될 예정입니다. 고생물에 관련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생물학도 정말 기다려지는 업데이트 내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업데이트 십육에서는 무려 다섯 종의 동물이 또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정식 출시 전까지 포유류 여섯 종이 더 추가가 될 거라고 합니다. 현재는 매머드, 스밀로돈, 판테라, 코엘라돈타, 파라세라테리움, 시노세라테리움 현재는 요렇게 있는데 어떤 게 추가가 됐으면 좋겠는지 아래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정식 출시하기 이전에 페름기에 관련된 그런 동물들도 추가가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알려진 거로는 일속만 나온다고 하네요. 일속만 나온다라는 거는 그러면 모식종들만 이렇게 나오는 건가? 좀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미니 전시관 공룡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는데 콤프소그나투스가 미니 전시관 공룡으로 업데이트 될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미니 전시관 전용 포유류도 한 종이 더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업데이트 소식이 또 새롭게 공개가 되면 다시 한번 다뤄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데요. 정리하기가 쉽지 않네요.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나름 노력하고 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정리해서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